너무 웃기네.
아니고, 어? 아니 내가 아니고 네가 그러길 원하니까.
아닌데?
난 싸우면 싸우지.
나도야.
나는 막 싸우자 하면은 그냥 싸우지. 난 도망 안 쳐. 도망 따위는 모르는 사람이지 내가.
나도. 난 너가 가자 그래가지고 나온 건데. 음.
아, 난 네가 내 쪽으로 안 오길래 도망가자 하는 줄 알았어.
여기 5탄 많아. M4도 있어.
어? M4 있다고?
M4. 응.
총 뭐야?
AK.
카고?
7탄이 없음. 어, AK랑 카고.
AK 카고? <clears throat>
음.
레드 도트 있어?
아니요.
7탄 얼마나 있는데?
40에 60.
40에 60? 일로와. 내가 5발 남기고 너한테 줄게. 내 카구팔 5발. 손잡이나 그랩만 나오면은 내가 AK 보정기를 너한테 주는데 안 뜨네.
저거 앞에 차다. 왼쪽에. 저거 타자.
아, 여기 사람 있을까봐 안 갈라 했지.
차만 빠르게. 차 많네. 차 좀 쌀까?
총알도 없는데? 그러지 말자. 총알 아깝다. 왜?
어? 왜?
뭐 놀란 거 아니었어? 방금? 오오오오, 놀란 거야. 내가 놀란 거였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빨리 가. 차 다 터치고 갈 밖에.
터쳤으면 우리 맞아 죽지 않았을까?
아, 이미 우리 차 소리 때문에 알고 있었을걸?
여기 이것만 털까? 바로 옆에?
응,
아니면 더 안에 들어가서 털까?
여기. 아, 근데 쟤네 바로 따라올 것 같지 않아?
그럴 것 같아. 그럼 일단 그냥 갈까?
응,
여기도 외곽 파밍하자. 저기 핑 찍은 데 쪽으로 가서.
응, 응.
저것만 털고 가자. 저기는 템이 잘 나오는 거니까.
쟤네들? 아.
저기서 템 먹으라고 일부러. 뭔가 액템? 레드 도트 필요해?
여기 오탄도 많다, 또.
오케이. 레드 도트은 홀로그램이나.
아니, 방금 먹었어.
5탄 먹었어.
연료통은
응, 내가 먹었어 하나.
음,
구상 몇 개야?
우선 세 개인데, 키트가 두 개야.
오케이.
키트 하나 가져.
여기 2렙 조끼 하나. 2렙 조끼 필요 없어?
아, 이래. 응.
일로와. 그럼 다 털었어. 가자. 응, 이거 먹어.
너 이거 먹어.
응?
이거 먹어.
그건 뭔데? 소음기?
어.
역시 이렇게 템이 잘 뜨는 데는 털고 가야 돼.
응? 이거 소음기 여기서 뜬 거 아닌데?
뭐가? 아니, 나 말이요. 나 템 떠가.
아,
총알 떴잖아.
총알이 템이 잘 뜬 거야?
그럼 우리 총알 없어서 죽는 게 얼마나 많은데.
어딜 털든 총알은 나왔을 것 같은데.
우리 캄포 털었는데 이랬는데.
너 총 뭐야?
M4.
카구팔이야?
M4에 498.
에?
여기 2층 털어.
어디?
왜?
오른쪽?
어? 어디가?
응?
어? 왜 거기 갔어? 여기 콘크리트 <laughs> 털라니까.
내가 오른쪽? 이러니까 네가 응이라며? <laughs> 여기 털러 온 건데.
내가 간 데서 오른쪽이 여기였어.
여기에 5탄 또 많아. 나 있는 곳에.
5탄 충분해.
그리고 먹을 게 없어.
가자. 자기장 온다.
마실. 여기 2층 아싸.
아싸, 자기장 맞는다.
지금 오길 잘했다. 어차피 네가 피 이만큼 딸려놨잖아.
아싸, 튕겼다.
어? 어? 어디가 어디가 지금 어디가?
튕겼다. 튕겼어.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잠깐만.
우리 계속 빙글빙글 도는데?
튕겨버렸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웃기네.
들어오고 있어, 기다려.
아, 시끄러워. 개머리판 있어? 뭐? 야, 디코도 튕김?
응?
대답을 하네. 개머리판 있냐고.
몰라. 아, 나 지금 잠깐 튕긴 김에 물 뜨고 왔어. <clears throat> 멈췄어?
응.
응, 뭐지?
개머리판이랑 수소는 다 버렸어, 그냥.
잠깐만. 먹으러 갈게. 어디 있어?
나 있는 쪽에. 아, 왜 붕대 없어?
나 붕대야, 나도 없어. 어디 있어?
여기.
오케이. 가자.
그냥 자기장 안에 들어가서 키트 먹을래.
여기 위에 올라가서 키트 먹자.
응. 빨리 들어가, 그니까.
아, 나 들어가고 싶어.
야, 나 죽을 것 같아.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응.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나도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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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기다려,
안 죽는다며.
기다려, 기다려. 어디가, 어디가. 돌피했는데 왜 저기서 박어?
어이가 없네.
먹고 있어. 먹고 차 좀 갖고 내려와 줄래? 여기서 내가 먹을 것 좀 주워줄게.
존나 어이가 없네.
배율. 3배율이라도 나와봐.
자기장 온다. 갈까?
아씨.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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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어, 뭐야.
급했나봐. 바로 운전대 <laughs> 잡는 거 보니까.
흠.
저기 저 스포츠카로 바꿔 탈까? 기름은 있는데.
네. 가시죠.
천천히 가자. 액팅, 액팅,
어,
액팅. 에이, 설마 여기 있겠어.
가볼까?
아무도 없지?
들어간다. 배율 하나만 줘보실까? 오케이, 3배.
3배율도 없었어.
음.
오, 여기 벌레 있다.
응?
응? 뭐야, 탭이 없어.
그래, 난 3배랑 구명조끼까지 알차게 먹었어.
잠시만.
가자. 음.
일로와, 다롱 하늘 일로와. 일로와, 하늘. 가자, 하늘. 아이고.
어디로 갈까?
음, 여기.
저기 뭐가 있어?
몰라.
아, 아!
아저씨.
넘어가, 넘어가.
한, 어? 아, 비행기인가?
나도 그렇게 듣고 일부러 가고 있었는데. 나의 차를 바꾸기 위한 큰 그림?
아저씨, 화나게 하지 마세요.
에?
어, 창소리.
아가씨,
아저씨,
아가씨,
아저씨. 여기 누가 있는가? 있나?
아가씨, 아저씨한테 반말하는 거야 지금?
<laughs> 여기 누가 있나?
있는가?
어떻게 올라갔어?
무슨, 내가 무슨 되게 아래인 것처럼 얘기를 한다?
<laughs>
응.
말이 잘못 나왔어.
무슨 조선시대에서 말하는 줄 알았네. 있는감?
여기 올라갈 수 없는 거 아닌가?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차 온다.
아니야?
우리 도로가, 우리 어떤 방향, 어떤 방향, 어떤 방향, 차, 차, 차.
안 돼, 안 돼. 쏘지 마. 그냥 쏘지 마.
아, 얘가
쟤네 갈걸?
안 되지, 쏴야지 이건.
어? 저거, 누가, 엥? 아, 어떻게 저렇게 처음 뒤에서, 위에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120.
어디?
한 대.
120.
저 집 쪽으로, 집 쪽으로.
응, 봤어. 판자.
오른쪽으로 뛴 건가, 한 마리?
응. 한 마리는 뒤로 뛰었나?
응, 오른쪽으로 뛰었어. 오른쪽. 오른쪽 산으로 올라갈 거야. 너 보일 수도 있어. 조심해.
응. 차 바퀴만 터쳐.
아, 3배율 아니었으면은 헤드 맞췄는데 3배율이라 갖고 조준점이 어딘지 몰라 하고 못 맞추겠네. 저기도 있다.
응. 쟤네 한 명 오른쪽 올라갔고.
<laughs> 야, 우리 시비가, 우리 내가 시비 걸었던 애 저기서 우리 보고 있어.
일로 오면 안 나, 어떡해. 제발.
누가 보여? 아, 저기 보이네.
바퀴나 좀 터쳐줘.
바퀴가 어디 있는데?
자동차.
아, 저기.
내가 해볼, 이렇게 못 터치나? 응? 어디야? 위에서 쏘지 않았어, 방금?
하나 기절. 한 마리 기절.
걔는 어딨어? 시비 걸었던 애.
내 친구? 시비 걸었더니 내가 핑 찍은 데 쪽.
음,
쟤 하나 기절시켰거든?
살리고 있겠다.
제 쪽으로 두 마리야? 한 마리 뒤로 돌아가지 않았어?
두 마리야.
저기에?
응.
쏜다.
아니?
어디서 쏜다. 어, 뛴다.
응. 조심해.
쬐어.
가자.
난 혼자 있는 줄 알고 개 좋아했네. 저기 보이는 1평집 있지? 저기 245.
어, 저쪽에 있어?
어, 저쪽에 있어. 저 뒤에.
걔 가지 않았을까? 지금도 있어? 보여?
저기 자기장 아닌데 뭐 움직이지 않겠지.
너무 펑하잖아.
우리 차 어디 있냐?
아래 있지?
잠겼나? 아, 여기 있네.
모르겠어.
다음 자기장은 저기다. 가자.
어디로 가야 될까? 이걸 위치 좀 보고 가자.
음,
<clears throat> 내 생각에는
아, 뭐 위치야. 그냥 가자.
지금?
응, 응.
괜찮겠어? 어디로 갈지를 정하고 가야 되고 운전을 하지. 그럼 <laughs> 가자고 하고 내가 어디로 가라고.
자기장 안에만 들어가면 돼.
자기장 안에 <laughs> 집 있는 데가 없는데 어떻게 해. 아니 저기요. 나보고 어쩌라고.
음.
왼쪽 위에도 사람 있고 오른쪽 저기도 사람 있고.
여기 갈까, 그럼?
알겠다.
앞에서 총소리.
가자. 오른쪽 아니야?
어?
오른쪽 아니었어?
앞에 아니었어?
아 저기 있네. 뒤에 사람 뒤에
아니, 바로 앞에.
뒤란다. 앞에.
응.
그리고 우리 뒤에도 있어.
제 엄마.
뒤에 차 차 차 차 차 차 차
어, 온다. 어, 스포츠카. 있다.
세웠다.
응.
저기 있다. 보여? 앞에?
어, 저기 있다. 어, 한 명 날라갔다. 통 맞고.
날아간 게 아니고 그냥 간 거야.
또 온다, 차. 아, 그래? 차 또 와.
아 저기도 있다. 야 우리 여기 큰일 났다. 각 너무 안 좋다. 저기 사람.
어, 저기 앞에. 어. 아, 너 조심해야 돼.
쟤네 말고도 있어.
그 바위.
저기 있어.
어.
바위에 있는 거 봤어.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뛰고 있어. 왔다 왔다 왔다.
저, 일로 온다, 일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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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쟤네, 쟤네, 걔랑 싸울걸?
그 싸우게 냅두고 여기 아래 있는 애부터.
저기 해우소에도 있어. 보급 옆에.
하나 기절. 뒤에 있는 거.
다시 또 가야 되네. 빨리 갈까, 먼저?
저기도 있어. 저기 산에 사람 있어. 길리 있어, 길리.
그 해우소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말고.
해우소 두 명 내려오고 있어, 지금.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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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해우소 쪽에서?
65.
거기 있으면 뚝배기 까요, 뚝배기 까요. 움직여, 움직여.
어?
저기 길리 있어, 길리.
그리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130, 130 멀리. 길리 딴 데서 맞는다. 길리 팀.
쟤 나 봤다.
앞에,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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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차 타, 차 타. 지금 쏠 때 아니야. 내가 핑 찍은 데 사람 있어.
피 봐봐, 피.
응, 알아, 알아, 알아. 그래서 쏠 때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타타타타 하자마자
이쪽에 사람 있어? 어? 잡았어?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 쪽으로 와. 소음기도 먹고.
그러니까 쓰는 게 안 맞았네.
이거 조심해, 조심해. 머리 안 뚫리게. 응. 이거 먹어.
응.
먹을 거 어떻게 돼? 저 앞에, 저 앞에.
나? 5, 4, 0.
아니, 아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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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안 보여.
540?
어디? 어디 있다고 한 거야, 도대체?
저 앞에 저거 사람 아닌가? 아니구나, 바위구나. 저기 왼쪽에 저기 파인애플 같은 거에 사람 있는 것 같다는데. 자기장 바뀌고.
앞으로 한 칸 땡길까?
그쪽에서 땡길 수 있어? 수류탄!
톡, 톡.
그거 빼. 거기 있어. 거기 있다가 내가 양각 잡아줄게.
길리 잡았어.
오케이. 나 쏘고 있어. 나 쏘고 있어.
응.
두 발 막았어. 개피. 니 바로 앞에 있어. 내가 화염병 깐대. 내가 화염병 깐대. 나이스!
<laughs>
길리를 어떻게 잡았네?
아니, 나 있는지도 몰랐어. <laughs> 갑자기 발소리, 바로 옆에 뭐 소리 들리길래 오른쪽 봤는데 깜짝 놀랐어. 속으로 진짜 깜짝 놀랐어. 되게 덤덤하게 <laughs> 잡았어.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